안녕하세요. 타로하는 남자들 대표 디콘 tarotmen TV 시작합니다. 맨날 묻는 게 똑같아요. 그놈의 연애, 그놈의 연애 오늘도 합니다. 자, 어떤 거? 그 사람 왜 그러는지, 그 사람 진짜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식었는지 어떤지, 이 사람은 행동을 하는 이유 볼게요. 속마음? 속마음하고 좀 다르게 사귀고 있는 사람의 어떤 이런 모습 왜 그러는지 골라주시면 읽어드리는 거 기억하시죠? 골라주세요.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이 사람은 보기보다는 음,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돼야 돼요. 주도권도 갖고 싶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피드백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대방이 해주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줬으면 만족해 하느냐? 아니요, 만족해 하지도 않습니다. 봐주기는 하는데 항상 뭔가 양이 안 차요. 그리고 보기보다는 성격이 있어서 욱하는 무언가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근데 그게 뭐 자기는 큰 게 아니래. 그냥 다 좋으려고 그러는 거라는데 이놈의 스타일, 성격 자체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편안하고 아무 문제 없을 땐 좋습니다. 근데 유독 자기의 자존심을 좀 지키려고 하는 게 좀 집착하는 사람의 모습처럼 계속 강하다 보니까 이 사람의 자존감, 어떤 자기 위주의 어떤 모습 맞춰주기도 힘들 뿐더러 어, 만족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 관계에 대한 어떤 집착이 좀 심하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해야 된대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대로 딱 돼야 되는데 만족하느냐? 만족도 안 해요. 사소한 거에 자꾸 들쑥날쑥 하면서 그럴 건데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그래도 나는 어떻게든 이 관계를 끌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 라고. 그러니까 살짝 답정너에 약간은 마초 같은 자기 위주로 끌고 가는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 스티커님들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는 있겠죠. 이 사람은 그냥 너 그래, 너 맞아 라고 하고 욱하면은 그냥 한번 모른 척하고 대꾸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원하는 건 맞춰줘도 소용없으니까 맞춰주는 척만 하십시오. 그 방법밖에 없을 듯 합니다. 화이팅!
자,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이 사람은 열입니다. 외려 눈치 봅니다. 어, 우리 seeker님들이 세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 이러느냐? 한마디로 표현하면 사랑해서 그런데요. 외려 미안하고 자기가 뭘 못해준 것 같고 잘해주고 싶은데 우리 seeker님들의 기준은 높고 어, 자기 딴에는 쿨한 척하면서도 눈치 보고 있고, 근데 계속 애썼었고 앞으로도 애쓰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러는 거래요. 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의외로 자신감을 좀 심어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되게 눈치 보고요. 자책합니다. 근데 이런 모든 베이직에는 어, 본인과 오래 가고 싶고 계속 사랑하니까 그런답니다. 우리 seeker님들 어려워해요. 좀 쉽게 쉽게 좀 풀어주십시오. 그게 답인 듯합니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노란 피크를 고르신 우리 seeker님들, 자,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 왜 그럴까? 자, 왜 그러냐면요, 이 사람들은 계산적이어서 그렇대요. 계산적입니다. 이 사람들도 살짝 답정너 기질, 자기 맘대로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이 관계가 자기가 생각한 대로 뭔가가 소통이 돼야 된다는 게 유독 강합니다. 자존감도 세고요. 또 상대방이 자기를 운명처럼 생각해 줬으면 좋겠답니다. 근데 반대로 자기는 우리 seeker님들을 운명으로 생각하느냐? 안 그래요. 어느 정도 사랑이 식으면 떠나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잘한다면, 잘한다면 나한테 뭔가 표현을 해줘. 선물을 해주고 나한테 뭔가 이벤트를 해주고. 상대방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좀 특이합니다. 근데 왜 그런가 했더니 이 사람 자체가 현실적이어서 그렇대요. 이런 사람 간단합니다. 너 항상 오라. 그리고 자존심 세워주고요. 되게 중요한 척 해주십시오. 그리고 약간은 속물적인 어떤 욕구를 만족해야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반응을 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조언 드리자면, 그렇다고 끝까지 믿지는 마세요. 이 사람은 언제고 사랑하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야 라고 계산하면서 떠날 수 있답니다. 기억하십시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끝났습니다. 이 사람 왜 그럴까요? 이 사람 정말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왜 그런지 한마디로 정의 내리기 힘듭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충동적이기도 하고 감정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까칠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잘못은 아니래. 남의 탓을 좀 합니다. 원래 해맑아요. 좋게 말해서 해맑은 거고 철이 없습니다. 자, 이 사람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를 알려고 하지도 마세요. 그냥 원래 그렇습니다. 판단하십시오. 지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인 그런 느낌입니다. 지잘난 맛에 살고 나쁜 남자 기질에 머리도 좋고 해맑은데 너무 충동적이고 감정적입니다. 참 종합 선물 세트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매력은 있어서 우리 시커님들이 갈등을 하시겠네요. 사랑 있긴 합니다. 근데 사랑보다는 지 승질, 지 욱하는 거, 그리고 네가 잘못해서 그래 라는 게 너무 심해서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답답하네요. 알고 대책을 꾸리시기를 조언드립니다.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자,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기적이에요. 이기적. 미래를 바라보고 꿈을 꾸는데 알고 보면 이기적이에요. 주는 사랑보다는 받는 사랑이에요. 아, 가끔 주기도 합니다. 지 좋을 때만. 자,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자기한테 잘해야 된대요. 그리고 모든 건 자기 위주로 흘러가야 된대요. 지 기분 좋으면 잘합니다. 근데 그것도 한때 계속 미래를 꿈꾸고 혼자 기대하다가 어, 되게 실망하고 되게 의심하고, 그럼에도 상대방은 자기한테 잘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끝내도 지가 끝내는 거고 상대방은 그런 생각을 행여나 품었어도 안 되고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너무 곱게 컸나 봐. 너무 사랑받으면서 컸나 봐. 그래서 안 되는 거를 용납을 못 한대요. 참 힘든 사람 만나셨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화이팅!
남색 피크를 고르신 우리 시크님들, 지금은 이 사람이 아무 문제 없는데 왜 그러세요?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알고 보면 이 사람 계산적이고요. 자기 위주입니다. 잘 삐져요. 그리고 사랑에 대한 의심이 좀 심합니다. 싫증도 잘 내고. 자, 너무 감정적이에요. 겉보는 것보다는 훨씬 멘탈이 여립니다. 그러니까 좀 감정적이어서 이런 행동을 한다라고. 자, 이 사람은 간단해요. 지 잘 풀리면은 사랑도 넘치고 좋아합니다. 근데 지가 현실적으로 일이 안 되거나 돈이 안 벌리거나 뭔가가 자기가 손해본다라는 어떤 느낌이 들면은 그런 행동을 할 거예요. 이 사람은 돈 많으면 상대방한테도 잘해요. 돈이 없으면 상대방은 물론이고 자기 스스로에게도 되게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 근데 힘들 때 잘하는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겠죠. 뭐 그런 생각 해봅니다. 잘 판단하세요. 화이팅! 네, 스프레드 다 끝났습니다. 보라색 피크를 고르신 시크님들이 사귀는 이 사람 왜 이럴까요? 혼자 뭐 약간 로미오와 줄리엣 영화 찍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어떤 상황 때문에 혼자 괴로워하는 모습, 비련의 무슨 주인공 코스프레하는 것처럼 사랑하지만 떠나야 되고 미래를 꿈꾸기에 참 힘든 상황이고 자기는 어떻게든 운명처럼 이걸 해보고 싶지만 현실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 떠나야 되고 거리를 둘 수밖에 없고, 문제는 현실이다. 현실을 자기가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다라는. 이 사람은 너무 멀리 봐요. 그리고 자그마한 문제를 너무 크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안 그래도 진지한데 혼자 생각하다 보니까 어, 이런 행동이 나온답니다. 일주일 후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인생이라고 가르쳐 주십시오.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오늘 하루 충실하게 살아보는 게 어떨까라고 조언해 주는 게 그 사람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화이팅! 자, 왜 그럴까 하고 원인을 보려다 보니까 살짝 상대방 흠을 잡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죠. 자, 아무 문제 없는 사람 저 카드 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모든 문제가 있어요. 심지어 다 좋은데 그냥 너무 해프게 웃는다고 그게 불만이라고 하는 분도 봤습니다. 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럴 수도 있겠다라고 재미삼아 보신 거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엔 더 재밌는 걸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